사월 십이일 부활주일 내남제일교회 예배. 하나님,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가족과 기쁨을 나누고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잘 지냈나요? 그래요. 전도사님의 말을 잘 들어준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이뻐하시고 큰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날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예수 부활의 의미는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거예요. 그럼 말씀 시작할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이었어요. <laughs> 어? 여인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저희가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발라드리고 깨끗하게 해드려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엄마인 마리아, 그리고 요안나라고 하는 여인 세 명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어머! 누가 무덤을 찾아왔나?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거든요. 여인들은 얼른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 믿지 못할 일이 펼쳐졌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거 아닐까요? 어떡해. 걱정하는 여인들 앞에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기는 죽은 사람을 놓는 무덤입니다. 왜 여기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고 있죠?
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여인들은 천사가 하는 말이 무슨 소린지 알지 못했어요.
그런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다시 말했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잊으셨나요? 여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맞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어? 오늘이 바로 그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무덤이 비어있는 거는 정말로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이라고요.
걱정하던 여인들의 마음에 설렘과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그리고 여인들은 그 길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새벽에 무덤에 갔더니 무덤 문이 열려있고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아까 말했다시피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그날 이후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심으로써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상징하고 죽음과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는 선포예요. 우리 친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세상에 예수님을 선포해야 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앞에 나타나 주실 거예요. 여러분은 친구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나요? 여러분이 그 사실을 온전히 믿고 또 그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죽으신 후 삼 일 뒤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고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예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